니네 물건은 니네가 잘 청소해. 음. 니네 물건은 니네가 잘 청소해.
아빠?
뭐가 안 돼? 그 손을 닦고 있으면 안 되지, 지용아.
안 돼.
지용아, 이거 누가 그랬어, 이거? 이거 벽지 이거 누가 그랬어?
내가.
네가 그랬어?
네!
어.
예쁘네, 지웅아.
수율이 왜 웃고 있어? 양말을 왜 닦니? <laughs> 양말을 왜 닦고 있니?
양말 아니고 바지야. 곰돌 바지.
곰돌이 바지야?
응. 까끄. 아.
지용이 뭐하고 있니?
네.
지용이 청소하니?
네.
어. 여기 닦고 있는 거야?
네.
지용이 화장대? 어. 깨끗하게 닦아봐요.
네.
어.
안 돼.
뭐가 안 돼?
안 돼.
뭐가 안 돼? 어?
안 돼.
그렇게가 안 돼?
응.
이거 원래 안 되는 거야. 괜찮아.
아니야.
아니야? 어우, 지용이 못생겼네? 못생겼어요? 어. 오, 누나 도와주세요 해 가서.
엄마.
내 입에 넣지 말고. 아, 장난감 거기 숨겨놓으려고?
네.
잘 숨겨놔. 엄마 모르게. <laughs> 잘 숨겼네. 쓰레기인 줄 알겠네. 그치?
네. 저희 진짜 뭔데요?
어. 엄마. 장난감 숨겼어요. 물티슈에다가 지용이가.
이거 뭐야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지용이도 좀 해줘. 바닥에 있는 거. 머리 조심하고.
그만 뿌려, 소율아, 그만.
많이 뿌리면 다 젖어.
소율아, 너무 많이 뿌렸어. 그만 뿌려.
지용이도 뿌려줘. 지용이 나가서 뿌려. 밖에 나가서 뿌려요.
자, 됐어요. 지용이 그만.
안녕.
니네 청소를 시작했는데 왜 집이 점점 더 더러워지니? 응, 바닥 닦어. 닦아봐.
청소하는 척하고 노는 거 아니야, 지금?
지용이 닦아봐.
이거.
그거 해서 이렇게 닦아봐. 오유. 됐어, 됐어. 그만.
아니요.
닦어. 뭘 아니야, 맨날.
뭐 있네.
물이 있네.
<laughs>
어우, 소율이는 잘 닦는데. 소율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청소하고 있어요.
청소하고 있어요.
네.
왜?
너무 집이 더러워가지고.
너무 집이 더럽구나.
네.
누가 이렇게 더럽게 놨어?
지옥이요.
지용이? 넌 안 했고?
네.
넌 깨끗하게 쓰는데 집이 이렇게 더러워졌고?
네.
다 지용이가 더럽혔다?
네.
지용이. 지용이 그만해. 아! 그만해, 이 자식아.
안 돼.
물 안 돼. 그만해.
누나한테도 해줘.
에이.
응.
자, 이제 바닥을 닦아요.
응. 응. 누나 줘. 누나 줘. 이거. 안 돼. 어?
지용이, 그만 뿌려.
깨끗하다.
재밌어, 지용이?
네.
옷이 흥건한데?
네.
옷이 다 젖었어, 너 지금. 새 옷인데.
응, 징그러워. 엄마, 이거 잘 못했어.
아, 차가워.
아, 잠깐.
잠깐만, 서연아.
지용이 뭐해?